이 핵없는 세상. 자, 이 핵없는 세상에선 평화를 상징하는 하양. 핵이 없다. 이건 뭐야? 이거 마스크야? 안 된가? 안 되겠지? 안 된가? 마스크인가? 위치는 마스크인데 눈을 가린 곳을 가리니까 안 돼 같긴 한데 일단 이게 맞는 것 같아. Oh my god, impostor! 눈을 가린 impostor. 이것은 마스크인가 안 돼인가? 근데 이렇게 하얀색에 이걸 가리니까 그냥 좀 이상한 실험하는 애 같기도 하고. 아니 벌써? 우리 민트 초코가 죽였네? 어디야? 제발 나가지 마. 자! 나, 아! 자! 말 좀 하게 해줘. 그래도 넌 한 명 죽였네. 어디 보자. KBS 뉴스 좀 볼까? <laughs> 골 때리는 기자님이 오셨네. 싹, 싹, 쑥, 싹. 야, 이 거미줄을 안 치우냐? 오늘 청소당번 누구야? 노랑이야? 야! 식당 구석 거미줄 안 치우냐? 오늘 청소당번 누구야? 너 빨리 청소 안 해? 요리사는 왜 요리가 호박밖에 없어? 테이블에 왜 잔뜩 호박만 올려져 있냐고?
아하. 자자, 민트는 거미줄 치우고, 요리사는 호박죽 만들고. 그럼 난 뭐 하는 거지? 나는 미션하고. 야, 야, 빨리. 왜 요리를 하다 말았어? 이거 피자 한 조각 이건 뭐야 이거? 제대로 돌아가는 우주선이 아니구만. 야, <laughs> 왜 이래. 만들 줄 아는 건 호박 요리밖에 없는 요리사만 남았네? 어? 근데 이거 끝났잖아. 어, 그럼 정실 트리플이 떴네? 빨리 하자. 모두가 즐기... 왜? 알이야? 갈색 벤트 탄 거 KBS 기자님이 봤나요? 난 너. 오케이. 전 믿고 투표했습니다. 아, 이거 업데이트 때 저 신고 버튼 막 누르는 것도 이거, 아, 고쳐야 될 것 같은데. 누가 핵이야? 검정 핵이라고? 채팅? 뭐야, 연기야, 뭐야. 이제 채팅 핵도 나왔어? 도대체 어디까지 핵이 나오는 거야?
핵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. 가리핵인가? 핵 없는 세상에서 잘 살아라. 여긴 핵이 너무 많다. 야, 그럼 너잖아, 이 핵쟁아! 너지? 갈색이네. 그럼 갈색이 핵 아니야? 갈색 말 없는 게 의심스럽긴 한데 오히려 저거 이용해서 핵으로 몰아가는 핵쟁이일 수도 있어. 근데 갈색 행동 이상해. <laughs> 봐봐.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이게 무슨 망겜틀이야! 아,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게임판이냐고. 아, 방 재밌었는데 핵이 망치네.